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 의왕시가 오는 18일 3월 두발로데이 행사를 개최합니다. 김성제 시장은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의왕시가 오는 18일 오전 10시 의왕시 자전거 교육장에서 두발로데이 행사를 개최합니다. 이번 행사는 의왕시 사회복지협의회, 의왕시 사회복지사협회에서 주관하며 아름다운 동행, 행복한 의왕시민이 함께하는 걷기를 주제로 진행될 계획입니다. 행사는 걷기, 복지 사각지대 발굴 및 결핵 공부 등 캠페인 실시, 아름채 노인복지관 두드림 난타 공연 순으로 진행됩니다. 김성제 의왕시장은 3월 두발로데이 행사는 완연한 봄 날씨에 걷기 좋은 의왕시의 산책길을 걸으며 가족, 이웃과 함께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다며 환경과 건강을 위한 두발로데이 행사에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소통투데이 강민채입니다.